오늘은 삼국통일의 주역, 신라의 김유신 장군 이야기입니다. 595년 신라의 명문가에서 태어난 김유신은 어릴 때부터 비범한 재능을 보였습니다. 15살에 화랑이 된 그는 무예와 리더십이 뛰어났고 신라 진흥왕의 손녀 문명과 결혼하며 왕실과도 인연을 맺었습니다. 진평왕시대 백제와 고구려의 압박 속에서 신라는 위기에 처했고, 이때 태종 무열왕 김춘추와 김유신의 인연이 시작됩니다. 648년 김춘추가 당나라의 원병을 요청하러 갈 때 김유신은 국내 방어를 담당했습니다. 660년 결정적인 황산벌 전투에서 김유신은 백제의 계백 장군을 물리치고 백제를 멸망시켰습니다. 이어서 668년 당나라와 연합하여 고구려마저 무너뜨리며 삼국통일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당나라가 한반도를 차지하려 하자 김유신은 이에 맞서 당나라를 물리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676년 신라의 삼국통일이 완성될 때까지 군사적 지도자로 활약했으며 673년 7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유신은 화랑도의 정신을 바탕으로 뛰어난 전략과 용맹을 발휘하며 한반도 역사의 물줄기를 바꾼 위대한 장군으로 기억됩니다. 삼국을 하나로 모은 전략가 김유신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역사 인물도 기대해주세요.